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이제 top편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이공이사 LCK 스프링 스플릿에 참여하고 있는 열 개 팀들의 열 명의 미드 라이너 선수들을 한번 분석해 보려고 또 한 번 월즈 우승자이신 레전드 미드 선수분들을 모셨습니다. 폰님, 이지훈님 함께 하고요. 큐베님은 저와 함께 오늘 약간 다른 시각에서 미드 라이너들을 바라보시면서 진행 보조를 해주실 예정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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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도 인사와 함께 뭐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폰 허원석 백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이지훈, 이지훈 현재 백수입니다.
아, 근데
아,
네.
군대는 이쪽에 가시는데 군복을 <laughs>
군복이요?
이게
<laughs>
군복 아닌데?
죄송한데 죄송한데 군인 한 번도 본 적 없으신가요? <laughs> 이게 어떻게 군복이에요?
그러게요.
와, 아나운서.
네, 국방색 제, 제 눈은 이제 <laughs>
국방색이라 국방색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
아닌데.
국방색도 아니에요.
자
와, 정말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아나운서님.
어.
<laughs> 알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LCK 미드 라이너 열 명을 좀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네, 일단은 젠지의 이제 쵸비 선수 플레이 스타일이 좀 어떤 선수인지 두 분이 파악하신 거로는
시즌 쓰리 때 페이커 선수가 처음 등장하면서 거의 당시 미드들 다 압살했잖아요.
음. 네. 네.
되게 단순하게 굉장히 클래식하게 그냥 씨에스 있으면 씨에스는 다 먹고 스킬 샷 있으면 스킬 샷 그냥 잘 던지고 잘 피하고 이거를 그냥 잘 했었던 선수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진짜 충격적이었던 게 얘는 씨에스를 안 먹더라고요.
어.
<laughs>
아니, 미드 라이너가 씨에스를 안 먹으면
약간 어, 약간
네, 그때 이렇게
어떡해요?
킬만
그때
그때 이렇게 했어요.
킬만 보는 그런 건가?
네, 네, 그때 이렇게 했어요.
기억나요? 시즌 근데 씨에스라는 개념을 없애버리고 그냥 오로지 그냥 딜 교환이랑 이 대이 교전을 각을 그냥 끊임없이 봐요.
오.
끊임없이
네.
어.
굉장히 공격적으로 했거든요.
네.
쵸비 선수가 전 그거를 되게 두 개를 거의 전 통합했다고 생각을 해요. 쵸비 선수는
음.
어.
안 그냥 모든 씨에스를 진짜 다 먹으려고 하는데 동시에 그 자기한테 날라올 스킬이랑 자기가 언제 때릴 수 있는지 너무 머릿속에 완벽하게 입력돼 있는 것 마냥 라인전을 하더라고요.
네. 음.
전 그게 진짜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이제는 거기에다가 한타까지 잘한다. 그리고 이제 팀을 위한 선택을 좀 한다. 이런 피드백도 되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때도 확실히 요즘에 이제 미드에서 원래 서 있는 경우가 좀 많았었잖아요, 초비 선수가.
네네. 네.
근데 bottom에 있다던가, 그래서 킬을 만들어낸다던가, top을 간다던가 그런 경우가 좀 많이 보이고, 사실 팀을 위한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 게 노력하는 게 보여요.
음, 음, 음. 네.
그 모습이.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쵸비 딱 처음 봤을 때 이 선수는 미드에 가기엔 너무 아까운 인재다.
음.
이 선수는 top에 왔어야 했는데.
top이 <laughs>
그러니까 이유가 있는 게 왜냐면요, 이게 top이 상성이 더 명확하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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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인지 알겠다.
음.
음.
더 중요해요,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top 같은 경우에 진짜 어지간하면 일 대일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게 그 변수가 더 없으니까 더 압박을 할 수 있는 거죠, 일 대일로.
아. 음.
그런 부분에서 저는 이제 쵸비 선수가 아, top이었으면은 이런 인재가 없는데 너무 아쉽다.
음, 이제 뭐 엠에스아이도 있고 올해도 월즈가 열리고 하잖아요. 이제 젠지가 웬만하면 국제전에 나갈 것이다. 여기에 반대하시는 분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좀 다른 결과를 만들어내고 싶을 것 같아요. 본인도 너무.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그 전망은 어떻게 하시는지.
제가 볼 때는 좀 국제에서 좀 부진했던 게 정립된 데이터가 엘씨케이에서만 있다 보니까 데이터가 부족해서 진다고 많이, 네, 진다고 많이 생각해요.
음. 경험 부족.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음.
그러니까 제 생각하기에 쵸비 선수는 이미 국제전에 우승을 할 정도의 기량을 충분히 갖춘 선수이기
음.
음.
때문에 언제 우승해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맞아요.
인정합니다.
진짜.
저는 그래서 쵸비 선수가 국제전에 좀 더 활약하려면은
그래서
네.
네.
그걸 좀 확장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결국에 혼자 잘해서는 우승을 못하고
당연하죠.
아.
다섯 명이 다 잘해야 되잖아요, 결국에.
롤이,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제 쵸비 선수가 이제 자신의 이 개인기량만 신경 쓰는 것도 물론 계속 유지하고 중요하지만
롤이란 팀 게임이고, 그쵸.
음, 음.
이거를 좀 다른 라인까지 확장을 시켜서 본인이 좀 리더로서 어떻게 보면 좀 더, 더 이끌고 약간 좀 더 이제
네.
음.
영향력을 끼치면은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럼 이어서 이제 티원의 페이커 선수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커 선수는 워낙 여기 다 이제 인연이 있으신 분들이시라 할 얘기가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상혁이인데 제가 옛날부터 봤을 때 플레이 스타일은 저는 변하지 않았다고 생각하거든요. 라인전도 심지어 지금도 잘해요.
네.
라인전도 잘하는데 팀원들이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게 하는 좀 희생적이고 공격적이고 어떻게 보면 플레이 메이킹을 진짜 많이 하고 잘하는 선수라고 생각해요.
음.
근데 이것과 이제 약간 상반될 수 있는 의견이 아까 전에 이제 페이커 선수가 팀원들을 굉장히 잘 사용한다
네.
음.
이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정글이 없는데 이- 있는 듯이 행동하고 bottom이 없는데 있는 듯이 행동하고 항상 주변에 모든 팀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페이커 선수랑 상대하면은.
어,
음, 저도 뭐 심리전을 정말 잘한다고 생각하는 게 저는 그게 스크림 때부터 좀 이어진다 생각하거든요.
네. 심리전.
음,
꼭 마지막 판에 뭐 미드 바루스, 미드 이즈리얼
음.
음.
이런 거에서 저희 팀의 미드라인을 멘탈을 아예 그냥 부셔버려요. 그냥 뭐랄까 이제 보이지 않는 공포를 계속
어.
맞지, 맞지.
심어두는 거예요, 상대 선수한테.
아.
음.
근데 페이커 선수는 워낙 이제 경력이 엄청 오래되셨다 보니까 챔피언 풀도 진짜 넓어요. 그래서 정말 특이한 것도 많이
네.
아, 그렇죠,
하시는데
그쵸.
그렇죠.
그래서 약간 대표할 수 있는 챔피언이라고 할 만한 게 굉장히 많은 것 같거든요. 뭐 아지르 지금 생각나는 거 그런 것도 있고 니코도 굉장히 잘하고.
음,
전통적인 미드랑 다른 챔피언이 많이 나왔는데 가장 기억나는 건 저는 미드 리븐 같은 거 있거든요.
음,
아.
그때 미드 리븐이 진짜 진짜 힘들었어요.
맞지, 맞지.
아니 그 힘든 게
와, 미드 리븐?
네.
몇 번 안 해봐도 챔피언에 대한 파악을 정말 금방 끝내고 잘 쓰는데 이번 시즌만 봐도 일단 흐웨이 처음 나왔잖아요.
아,
흐웨이 전 진짜로 정말 value가 높고 지금 standing mage meta에서 진짜 좋은 챔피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네네네.
근데 진짜 빠른 속도로 익숙해져가지고 잘 쓴 게 저는 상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전 그냥 오리아나가 생각나요.
아, 오.
오리아나.
오리아나를 제일 많이 하기도 했잖아요, 솔직히.
아, 맞아, 맞아, 맞아.
오리아나 라이즈.
아, 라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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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즈,
네, 라이즈.
아,
어, 그거 그때 안 떴었거든요, 라이즈가.
라이즈, 라이즈, 맞지.
아,
음.
그래서 페이커 선수가 쓰고 나서 떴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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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게.
아.
맞아.
그러니까 라이즈를 하면 라이즈를 하는 대로 운영을 되게 사이드로 잘하고 코르키 하면 코르키 하는 대로 대시보도 되게 잘하고 아지르 하면은 보여줄 때 되게 가서 토스도 또 해주고 그 캐릭터에 대한 그 학습이 빠르니까 얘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거 알아서 확실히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음. 옆에서 볼 때 페이커 선수 어때요?
아마 쵸비 선수가 좀 게임적으로 그 기계적으로 많이 하잖아요.
네.
페이커 선수 외부적으로 좀 기계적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는.
아, 게임
아,
네, 맞죠?
외적으로.
맞는 말, 맞는 말, 맞는 말.
네, 네,
아, 사람이 사람이?
어,
사람이 게임 안에서는 심리전 이렇게 하고 다, 다 하잖아요.
맞는 말, 맞는, 맞는 말이야. 음.
어,
근데 게임 외부에서는 그냥 솔직히 어떻게 보면 반응이 모르겠어요. 사람의
어.
음.
생각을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제카 선수, 지금 한화생명 e스포츠가 삼 등이고 세 번째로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 지은 상황인데 제카 선수 어떤 미드 라이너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쵸비 선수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챔피언 다루는 게 아칼리, 사일러스, 요네 이런 거를 엄청 잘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네네네. 맞아요.
엄청 막 같진 않지만 비슷한 계열이다?
사실 모든 선수에게 필요한 굉장히 중요한 소양 중에 하나가 메이킹 할 수 있는 과감함이라고 생각하는데, 제카 선수 일단 확실한 건 그 과감함에 있어서는 진짜 진짜
그쵸. 네.
네.
뛰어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양날의 검이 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게 스탠딩 메이지가 그 메이킹을 할 수는 있지만 아까 말했던 뭐 아칼리, 사일러스 이런 애들이 메이킹하는 거랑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제카 선수가 우승했을 당시에는 당연히 이 챔피언을 잘하고 그대로 하려다 보니까 좀 이제 아직은 이제 다시 성장하는 관계가 아닌가.
음.
다시 스탠딩 메이지는 또 내가 배우는 입장으로서 다시 이제 좀 이제 배워가면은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이런 게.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프로 선수의 어떤 숙명 같은 거죠. 그런 것들을 계속 변화하는
그쵸.
아, 그렇죠, 그렇죠.
것들에 적응을 해나가야 할 텐데 이번에도 이제 비슷하게 월즈 우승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어떤 점을 좀 노력을 해야 할까요?
제카 선수는 이미 성장도 많이 하고 잘하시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다만 이제 좀 더 좋은 거는 워, 원래 잘하는 챔피언으로 메타가 돌아와주면 훨씬 좋겠죠.
음.
제카 선수 좋지 않을까?
근데 메타는 저는 계속 돌고 돌아서
아, 돌고 돌죠.
음.
무조건 둘 다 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일단은.
어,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아.
당연하죠.
근데 맞는 말인데 그 돌 때까지 살아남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네. <laughs> 아, 살아남지 못하셨나요?
<laughs> 아니, 아니, 왜냐면 제가 죽었을 때 그 다음에 제 메타가 돌아왔어요.
<laughs>
그치, 그치, 맞지,
<laughs> 제가 죽었을
아.
맞지.
때 제 메타 그때
음.
맞는 말.
돌아와서 정말 아쉬웠어요.
아, 그것도 좀 중요하긴 하네요, 확실히.
아, 일 년만 더 살아있을 걸. 내가 못 살아있어가지고.
아.
아니,
그러면 이어서 이제 Dplus 기아의 쇼메이커 선수인데요. 근데 이번 시즌 역시 초반에는 조금 어려웠었는데 이제 다시 귀신같이 회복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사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쇼메이커 선수 어떻게 보세요?
쇼메이커 선수를 만나서 상대를 해봤거든요.
어, 네.
제가 칠 대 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이야, 칠 대 영?
그리고 은퇴했어요.
야.
그, 아, 그때 쇼메이커 선수가 이 부에서 올라왔을 때, 이야.
아, 혹시 그 칠 대 영 깨질까봐 은퇴하신 거 아니죠?
<laughs> 그래서 예전에 쇼메이커 선수가 일 대일로 붙고 싶은 선수 누구
네.
맞아요.
있냐? 그래서
맞아요.
아,
저를 뽑아서 이기고 싶다고
맞아, 맞아, 맞아.
아.
뽑았거든요.
맞아요. 그때는 쇼메이커 선수 좀 이제 신인 시절이잖아요, 사실.
아, 그때는 솔직히 신이다 보니까 많이
네. 음.
음.
귀여웠죠. 네.
음, 지금 좀 어떻게 발전했나요?
확실히 노련미가 좀 보인, 보이기 시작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모든 챔피언을 다 잘하잖아요, 쇼메이커 선수.
네.
그치.
그중에서 저는 신드라가 좀 인상 깊긴 했었어요.
어, 맞아요.
다고
맞아요, 맞아요.
스킬 샷이 기깔나긴 해,
아, 스킬 샷이,
네, 스킬 샷이 오,
진짜.
예.
신기해요. 좀 그리고 좀 갱 같은 거 왔을 때 그냥 스무스하게 흘려버리는
어.
어.
그런 게 너무 멋있었어요, 저는.
어, 어. 네.
쇼, 쇼메이커 선수가 이번에 그 착취 아지를 가장 먼저
<laughs>
어, 맞아요.
가져와서 뽑았잖아요.
음.
LCK에서 가장 먼저 알아보고 적용해서 가져왔다는 거 자체가 이제 연구하는 그런 자세 내지는 눈썰미가 뛰어나지 않나.
음. 그쵸. 음.
이
음.
그쵸?
선수가 이 담원에 있었잖아요. 이게 이 너구리 선수가 그때 당시 도벽으로 막 할 때 이제 쇼메이커 선수도 어느 순간 갑자기 그 선수 도벽을 막 들고 미드 라이너를 하더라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다 잘하지만 이 선수는 다른 사람이 다른 게 있다면 좀 많이 되게 열려 있다. 그러니까 뭐 이제 새로운 걸 받아들일 준비가 언제든 돼 있다.
어. 네.
음,
이런 게 좀 많이 특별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 선수는.
맞아요. 듣고 보니까 쇼메이커 선수가 사실 이미지는 뭔가 피지컬이 너무 강하고 약간 천재 같은 그런 이미지가
그쵸.
네.
있는데 이렇게 들어보니까 되게 노력하고 연구도 많이 하는
그렇죠.
아, 근데 천재는 제 생각에 지금 일 군에서 뛰는 상위권 선수들은 다 천재라고 생각해요, 진짜.
선수구나. 아, 그렇죠, 그렇죠. 세 분도 천재신가요?
아, 전 천재였다고 생각해요.
과거형이군요.
아, 그, 그렇죠. 지금, 지금 죽어 있잖아요. <laughs> 네.
<laughs>
이어서 이제 케이티 롤스터가 지금 오 등인데요. 비디디 선수도 정말 경력이 오래된 엄청 베테랑 선수시잖아요.
아, 그쵸.
근데 이 선수도 참 폼이 안 떨어져요.
아.
저는 이제 또 상대를 또 많이 해봤거든요.
네네네.
롱주 시절이었나? 처음 시작했을 때 제가 졌어요.
네.
어, 지셨어요?
네.
많이 지셨네요.
많이 말았어요. 비디 선수랑 제일 인상 깊었던 게 케스파컵에서 결승에서 만났거든요.
네.
저희랑. 저 제가 삼 대 이로 이겼어요.
아, 마무리를 결국 내가 이겼군요.
아.
이야.
아, 결국은 내가 이겼어.
아.
아, 네.
아, 이거 전개 괜찮은데?
아.
네.
아.
그때 롱주 때 비디디 선수 신드라 진짜 말 안 됐거든요.
어.
전 탈리아. 어,
탈리아
아니, 그때 탈리아 근데 너무 세긴
그때.
지금도 잘해요.
했어, 근데 솔직히.
탈.
네. 탈리아를 지금도 엄청 잘하시는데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저는 또 비디디 선수 하면 생각나는 챔피언이 요즘은 안 나오지만 조이.
조이.
아, 맞아요,
아, 조이.
너무 잘했었잖아요.
맞아요.
아, 저 라인전 엄청 잘했지.
네.
그 중에서도 아지르 진짜 잘하시거든요.
아, 무지막지하죠.
아,
아, 아주
네,
진짜.
잘했죠. 예.
무지막지하죠. 네.
네, 지훈님이 보시기에는 그 비디디 선수의 아지르는 또 어떤가요?
아니, 저는 근데 지금 일 부에서 아지르 잘하는 선수들 보면은 뭐랄까 다 누가 더 잘하고 누가 더 못하는 애가 없을 정도로 다들 너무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네.
비디 선수 그중 하나죠. 정말 너무 잘하죠.
지금 글로벌 밴이 돼가지고 너무 아쉬운데.
아, 좀 아쉽긴 해요. 특히 그 착취룬이 지금 개발되면서부터 아, 진짜, 진짜, 착, 아, 진짜 아지르 하고 싶은 얘기 진짜 많은데 좀 아쉽긴 해요.
네. 음, 음.
아, 이게 아, 착취가 진짜 진짜 좋은 룬이거든요.
음, 비디디 선수도 사실 이제 지금이 데뷔 팔 년 차로 알고 있는데
이야.
아, 오래 했네.
아직까지 국제전 우승 경력이 없습니다.
네.
이번 연도는 좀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전 비디 선수의 그 실력이라던가 그 노련미 자체가 이미 언제 우승해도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좀 흐름이랑 운이 잘 맞아서 우승하셨으면 좋겠다.
저도 여러 가지가 겹쳐야지 우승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메타나 뭐 팀원들의 상태나 고려해가지고.
음, 그렇죠. 또 그날의 컨디션 뭐 이런 것도 다
네.
아주 다
중요하고.
운도 중요하고.
중요하죠. 예.
네. 그럼 이어서 이제 광동 프릭스. 근데 사실은 이 선수가 이제 좀 기복이 있다, 이런 평가들이 있어요.
솔직히 말할 게 그렇게 많이 있진 않은 것 같아요. 신인 선수다 보니까 아직은 좀 정돈돼야 할 느낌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기복을 줄여야 된다.
음. 근데 왜 기복이 클까요?
플레이 스타일이 저는 가장 크지 않을까 하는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어떨 땐 잘하고 어떨 땐 못한다가 본인이 어쨌든 뭔가 주도하에 뭔가를 함에 있어서 잘 풀리면은 잘하게 되는 거고 안 풀리면 못하게 되는 거잖아요.
어, 네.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게 못한다는 게 이제 그냥 꼬꾸라지는 게 아니라 내가 뭐 하려다가 자기가 꼬꾸라지는 거죠.
아. 음.
약간 이런 느낌이니까.
아. 그럼 그걸 좀 스테이블하게 만들려면 어떤 걸 좀 해야 돼요?
그쵸.
맞아가면서 알아야 돼요, 그런 거는.
그쵸.
아, 맞아가면서.
자신이 깨달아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그러니까 본인이 결국 그 어느 정도 이게 선을 정해둬야죠,
음.
음,
항상. 예.
음.
음,
네.
만약 플레이오프에 광동 프릭스가 올라간다 했을 때 그냥 올라가는 것만으로 의의를 두면 안 되잖아요. 거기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줘야 되는데
음.
그쵸?
그러기 위해서는 그 기간 동안 어떤 걸 좀 단련하면 좋을까요?
단련보다는 같은 맥락으로 생각해보면 그냥 메타가 한번 싹 바뀌어가지고 <laughs> 안 쓰는 챔피언이 좀 뜨면은 아마 불독 선수가 강점을 가지지 않을까 정도의 생각이 들긴 하네요.
음.
아...
어,
약간 좀 미래에 다양한 챔프들이 막 나올 때, 이럴 때 오히려.
네, 막
네.
신챔프들 나올 때.
아...
우후죽순으로.
그럼 그거 다르게 말하면 신챔을 되게 잘 쓴다는 얘기네요.
그쵸, 재능이죠, 그런 것도 다.
네, 맞아요.
아...
자, 그럼 이제 디알엑스의 세탭 선수. 이번 시즌에 데뷔한 신인 선수예요.
진짜 귀엽게 생기셨던데요.
귀여워요.
네, 진짜.
아,
귀엽고 순둥순둥한 거는 맞는데 이제 플레이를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이게 이번 시즌이 완전 standing mage meta잖아요. 제가 그분 개인 방송 보면서 알게 된 건데 에이디 챔피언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음.
근데 막상 또 이제 보여줄 메타가 아니라서 뭐 메타에 묻히지 않았나?
아.
그렇죠. 개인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는 좀 어려운 메타긴 하죠. 예.
너무 어려운 메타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러면 이제 전문가의 입장에서 스탠딩 메이지 중에서 그러면 조금 이제 신인 선수들이 쓰기 비교적 쉬운 챔피언들은 뭐가 있어요?
네. 쉬운이요?
네.
쉬운 건 지금 밴 자주 나온 오리아나가 그나마 쉬운 편이긴 하죠.
아,
메타에서 메커니즘 자체도 좀 쉽고 세니까.
음.
오리아나 그나마?
예.
그러면 지금 그냥 메타가 좀 신인 선수들이 활약하기엔 좀 어려운 메타다.
어, 너무 어렵죠.
그렇죠. 예.
맞아요. 너무
네.
너무 어려워.
예.
어려워요.
그리고
너무 어려운
예.
또 그 신인 선수들이 프로가 되는 과정에서 그 스탠딩 메이지로 프로가 된 게 또 아니다 보니까
메타.
음.
저는 더 그런 게 부각되는 것 같아요.
음.
예.
음. 아, 그럼 스탠딩 메이지에서 제일 수혜를 보는 선수들은 좀 경력이 오래된 선수들.
그렇죠.
수혜?
아무래도 좀 경험 많은 선수들이 수혜를 제일 보긴
근데
음.
하죠. 예.
스탠딩 메이지는 언제나 함께 했어요, 우리가.
아, 그쵸.
모든 메타에서 스탠딩 메이지는 항상
음.
어, 그렇죠.
올라왔어요, 결국에는.
음.
그렇긴 해.
그래서 오래된 선수는 무조건 잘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신인 선수들도 결국에는 이 메타를 극복해야 되는
음.
네,
아, 그렇죠.
거네요.
그렇죠.
네.
무조건 잘해야 돼요.
예.
스탠딩 메이지는 못하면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음. 음.
뭐, <laughs>
근데 스탠딩 메이지는 극복하기 힘든 게 팀적으로 진짜 정말 보여주기 힘들어요. 지금 일 군에서 정말 잘하는 선수들도 스탠딩 메이지로 이제 하위권 팀에 가서 한번 활약해봐라 하면은 전 많이 힘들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팀에 휩- 휩쓸리는 경우가 많아요.
예.
아, 그렇죠.
스탠딩 메이지가.
스매이 쓸리죠.
예.
그냥 자기는 아무것도 아닌데 져 있어요, 게임.
예.
아.
예.
특히, 특히 신인이면은 이게 발언권도 더 없고 자신의 이제 약간 주장 같은 게 좀 약할 때라 더
네.
음.
휩쓸릴 만한 경향이 크거든요.
근데 그거는 상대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아닌가요?
그러니까 상대도 마찬가지긴 한데 결국에 그 상대를 이기려면 본인이 그걸 이겨내야죠, 근데. 네.
음. 그 비슷한 이제 농심 레드포스에도 피에스타 선수와 콜미 선수가 약간 지금 번갈아 나오는 상황인데 두 선수 모두 경력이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음흠. 음. 네.
제가 알기로는 피에스타 선수가 조금 더 오래된 걸로 알고 있는데 스타일이 좀 어떤가요?
그쵸? 이번 메타 자체가 너무 다 standing mage meta이다 보니까 봐내기가 좀 힘든 메타 아닌가.
음, 음.
음.
왜냐면 실질 통계, 통계적으로 봐도 다들 픽이 되게 비슷하거든요. 그런 거 보면서 저희가 뭔가 스타일이 어떻냐에 대해서 저희가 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많진 않은데 제가 느낀 건 그런 거 좀 느꼈어요.
그렇죠.
이 선수가 좀 압박을 많이 받는 스타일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어.
음.
진짜 어떻게 보면 솔랭에서도 잘 안 나올 법한 좀 실수 가
그죠?
음.
경기에서 좀 보이니까 잘한다 못한다를 떠나서 살짝
네.
음, 맞아요.
좀 선수였으니까 좀 안타깝다라는 느낌을 조금
음.
음.
받았었네요.
그러면 사실 그런 멘탈적으로 압박을 받더라도 극복할 수 있을 만큼의 실력을 키우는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음.
어쨌든 근데 중요한 건 어쨌든 프로면 극복을 해야죠. 자기가 긴장 많이 한다 해서 계속 못할 거 절대 아니잖아요.
네.
그쵸.
그렇죠.
그쵸?
그럼 피에스타 선수랑 콜미 선수는 서로 좀 어떤 게 비슷하고 어떤 게 달라요?
아무래도 신인이다 보니까 사이드 가서 죽거나 합류가 좀 늦거나
음.
아.
그런 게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음.
라인전보단 오히려 후반에.
라인전은 괜찮아요.
라인전은 되게 잘해요, 다들 진짜로.
근데 라인전은 다들 잘해요.
그 하위권.
신인들의 특징이죠. 게임, 그러니까 라인전은 잘해도 롤은 못한다.
<laughs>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신인들의 특징 중 하나예요.
아.
예.
네, 메이지.
그러니까 결국에 이게 뭐 두 선수의 차이를 한다면 각 그날 그날의 컨디션과 기량.
<laughs>
사실 이게 지금은 당장 아무래도 두 분 다 신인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밖에 비교를 할 수가 없지 않나.
아. 음.
예.
솔직히 지금 맞아요.
어.
솔직히 지금 신인 선수를 다 똑같아요. 어떻게 보면 챔피언을 하는 것들이.
아.
근데 비교하기가 이게 어떤
아.
맞아요.
챔피언을 잘하고 그런 걸 저희가 알 수가 없어요.
어. 그럼 이제 다음이 OK저축은행 브리온의 카리스 선수인데 이 선수는 사실 뭐 신인은 아니에요.
아하. 맞아요. 좀
저 이
그쵸. 좀 됐죠.
됐죠.
선수 신인은 아니죠.
좀 됐죠.
예.
꽤 됐어요. 한 사 년 차
좀 됐어요.
예.
정도로 알고 있는데 제가.
네.
네, 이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솔직히 플레이 스타일은 아직까지도 잘 모르겠지만 좀 게임 외적으로 보면은 좀 순둥순둥하게 생겼잖아요.
<laughs> 어, 네. 맞아요. 네.
아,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하긴 해요.
아니 그리고 좀 아니 진짜로
네.
아, 뭐 이미지 중요하긴
그러니까
아, 아,
한데.
순둥순둥하게
아,
이미지가 아니라 그 나이 먹으면은
생겼고
네.
그런 선수들이 너무 좋아요. 진짜. 저도 카리스 선수
네. 그래서,
그리고
좋아합니다.
그래서, 네.
험한 말 못할 것 같잖아요.
어.
음.
그리고 팀에서 뭐 입지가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아요.
아.
근데 플레이적으로 좀 있는 것 같아 보여가지고 자신이
아,
아.
희생을, 희생하고 그러니까
아, 희생을.
아, 그냥
이거
아,
받아주는.
그러니까 이거 먹어야 되는데 이거 안, 이거 안 먹고 합류하래 하면
아.
아.
합류하고 그런 느낌이 좀 느껴져가지고 그런 게
음.
아.
근데 이게 어쨌든 사 년이나 됐는데 이 사 년 동안에 어쨌든 유의미한 성과는 하나도 없었잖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위권 팀이긴 하지만 계속 이렇게 선수로서 활동하는 게 사실 이제 내부에서는 그 선수한테 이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이 선수가
음. 음.
어.
발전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 선수가 어쨌든 간에 사 년 동안 계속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쵸. 네.
그런 부분을 어쨌든 카이 선수가 이제 좀 알을 깨가지고 좀 보여줘야 할 때가 아닌가.
음.
뭐든, 뭐가 됐든 간에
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피어엑스 클로저 선수가
클로저 선수.
네.
나왔습니다. 근데 폰님한테 들을 얘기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아.
그때 제가 코치로 있을 때 아지르를 아예 챔피언을 몰랐거든요.
아, 맞아. 원석이 코치로 했었지. 네.
스킬을 몰라요. 아지르
아, 스킬도
어,
스킬을.
모르고.
아, 아,
그래서 아지르만 시켰거든요. 그냥 솔로 랭크도 아지르만 계속 박으면서 해봐라.
아,
네, 음,
너 궁은 이렇게 써야 된다.
아.
음.
Q는 이렇게 써야 된다. 뭐 그런
아, 진짜
음,
식으로 진짜
진짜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알려줬어요.
이야.
야.
그래서 아지르를 한 진짜 몇, 몇 판 해가지고
야.
네,
어.
이제 대회에서 쓸 수 있는 정도가 된 거예요.
지금 잘하던데.
진짜
어,
이제 이제 괜찮, 괜찮게 하잖아요.
공학적으로 하나 보다.
네.
그 챔피언이 확실히 달라요. 이렐리아 할 때랑 아칼리 할 때랑 사일러스 할 때랑
음. 음.
아.
무빙이 다르게 느껴져요.
아,
근데 뭐 아지르 지금도 괜찮아졌지만 아지르, 오리아나, 뭐 탈리아 이런 거 할 때는 확실히 무빙이 좀 환상적이던 게 좀 사라져
음.
음,
있는 느낌이 확실히 들긴 해요.
음.
솔랭에서 그만 바꾸고 <laughs> 아니 진짜로 아니
음.
아, 그만 맞고.
솔랭에서 클로저 선수가 유명해요.
아.
아니 근데 실제로 게임하는 스타일도 경기 스타일도 굉장히 과감한 편이긴 하잖아요.
그래서
아, 그쵸.
네.
근데 제가 가끔 연락을 하는데 오 데스 이하로 해라.
음.
아,
솔랭 할 때. 근데 그렇게 limit가 또 풀린 것 같아요. 이제 솔랭 점점 각,
아,
원석이 나가면서
요, 최근에 봤는데
아.
어, 십, 십, 십이래?
아 십 데스가 <laughs> 너무 많은 거야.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얘. 네, 그런 거를 줄이고 자신의 부족한 점이 뭔지 알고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이야.
좀 더 안정적인 플레이를 지향해야 된다.
너무 공격적이다.
네. 근데 그러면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건 진짜 개인적인 궁금증인데 메타가 아닌데 내가 아칼리 너무 잘해.
네. 네.
그럼 아칼리를 고집하는 거는 결국에는 올라갈 수 있는 한계가 생기는 건가요?
근데 그거죠. 걔가 그걸로써 이겨내면 걔가 메타를 주도하는 거예요.
음.
그쵸.
네.
맞죠?
아.
오.
그러니까 지금 결국 스탠딩 메이지가 메타라는 게 스탠딩 메이지로 누군가 그걸 이겨서 계속 그게 스크림부터 대회까지 연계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그걸 극복을 못.
근데 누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아칼리를 누가 극복을 해서 다 계속 이긴다 하면은 이제 아칼리가 메타가 되겠죠.
네. 어. 아. 그러면 각자 선수, 선수 때 어떤 메타를 좀 주도하셨나요?
저는요, 제가 케넨 너프 주범 중 한 명입니다.
아, 케넨 너프요?
<laughs> 케넨 너프 주범 중 한 명이에요.
아, 아.
음. 제가 정확히 기억나는 게 십육 년도 때 제가 이제 선발전을 준비하면서 그때 top meta가 나르 에코 메타였거든요.
어. 네. 네. 네.
결국에 이제 그거였어요. 나르 하면 너 뭐 할래?
음.
였는데 맨 처음에 마스터이로 한번 잡아볼까요? 감독님, 너 진짜 대회 때 그거 할 수 있겠어?
아, 음.
이거는 그래도 못하겠다 하다가 제가 케넨을 하겠다 해서 했는데 케넨도 처음에 되게 긴가민가 했어요.
음.
근데 선발전에 딱 했는데 정말 결과가 너무 좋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게 십육 년도 롤드컵까지 계속 쭉 이어지다가 끝나고 나서 케넨이 너프가 당했어요.
음. 음.
<laughs>
어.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탈론? <laughs>
아우.
탈론 리메이크의 주범인가요?
탈론 벽 리메이크?
원석이는 십사 년도 때 그 근접 챔피언들 너무 잘 써가지고
어, 근접 챔피언, 제가
어.
전 원석이가 메타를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챔피언의 메타보다는 저는 원석이가 그 약간 라, 라인전의 하나의 그 모,
에이디 챔피언들.
아.
모델을 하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저는 지훈이 형 하면 그게 떠올라요.
음.
쿠로 형에게 미안하지만.
아, 이거, 이건 넘어갑시다. 이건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거 말고 저는 생각나는 그거 하나 있어요.
<laughs> 아, 네, 근데 이거.
제가 블라디미르가 한번 리메이크 된 적이 있거든요.
아.
저희가 그때 굉장히 하위권이었는데 스크림을 진짜 다 이겼거든요.
음.
제가 블라디미르 해가지고 대회에서 거의 못 썼어요.
어.
그게 지금도 천추의 한입니다, 진짜.
아. 아. 미드 라이너가 꼭 가져야 하는 덕목 어떤 게 있을까요?
라인전부터 시작하는 주도권, 네, 주도권에서 생각, 시작하고 나의 주도권을 어떻게 이용하느냐를 두 번째로 보면
음. 음.
음.
세 번째로는 playmaking 능력이거든요. 사실 세 가지 정도가 있지
음.
음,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비슷하긴 한데 일단 미드니까 넓은 맵 활용,
그쵸.
어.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사이드 갔을 때 그 능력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사이드.
저는 세 번째가 아까 playmaking 말하셨는데 이렇게 세 가지를 꼭 하면서.
어. 음.
뭐 저도 다 의견 비슷한데 미드는 유동적인 자세가 제일 중요하지 않나. 네, 수동적이면 절대 안 된다.
음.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진짜 확실히 레전드 분들 모시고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뭔가 그 본인들만의 생각도 딱 뚜렷하게 있으신 것 같고 선수분들도 보는 눈이 굉장히 정확하신 것 같은데 지금 LCK에서 활약하고 있는 열 명의 미드 라이너 선수들이 더욱더 발전하기를 저희가 같이 응원을 하도록 하겠고요. 어, 이렇게 오늘 미드 라이너 편은 마무리를 하고 저희가 앞으로도 이제 원딜, 정글, 서포트 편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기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